최대 오십만 가격대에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LG 울트라기어 삼이지에스 칠오큐는 삼십이 인치 IPS QHD 화면과 백팔십 헤르츠의 초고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Artlist dot i o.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생생한 색감과 깊이 있는 명암 표현이 가능하며 무한대의 명암비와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 게임 모드, G-Sync 호환, FreeSync Premium, Black Stabilizer 등이 탑재되어 몰입감 넘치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화질, 성능, 화면 크기, 주사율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게이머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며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 덕분에 게임뿐 아니라 영상 감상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로 많은 사용자에게 신뢰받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